자, 2025년 고1 6월 모의고사. 네, 37번 문제입니다. 자, 우리 37번 오른쪽의 내용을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력 강조가 성장 마인드셋을 만든다. 뭐 이런 내용이었고, 주제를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면, 자, 우리가 칭찬을 할 때 되게 중요하다. 이런 내용이었어. 자, 그 칭찬의 초점이 지능이 아니라 어디를 칭찬해야 된다? 이 노력에 있을 때 사람들은 성장 마인드셋을 형성한다라고 나와 있죠. 자, 이 내용 흐름 요약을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부터 우리가 교수님이 나옵니다. 자, 교수님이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아이들이 쉬운 과제들만 골라서 도전하지 않음을 관찰했어요. 그러니까 요런 친구들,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학생들을 보니까 아, 얘들은 쉬운 과제만 도전하고 나머지는 안 하는구나를 관찰을 했대. 자, 두 번째, 반면에 자, 노력에 대한 칭찬을 받은 아이들은 성장 마인드셋을 가져가지고 더 어려운 과제에 도전을 하게 됐다라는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 그냥 똑똑하다 요런 칭찬이 아니라 넌 정말 열심히 하는구나. 넌 정말 앞으로 잘할 수 있겠구나. 어떤 과정에 대한 칭찬을 받은 학생들이 더 열심히 한다는 거겠지. 자, 세 번째. 자, 노력 강조는 아이가 통제할 수 있는 변수를 제공해서 자신감과 성취감을 높인다. 그래서 노력을 강조하고 노력을 칭찬하자 이 얘기죠. 결국에 왜? 이거 내 노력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스스로 통제가 가능한 거잖아. 맞죠? 여기서 이제 통제할 수 있는 변수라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한 단어였습니다. 자, 이것을 제공해서 자신감과 성취감이 높아지고 그래서 더 열심히 한다라는 거야. 그 왼쪽에 있는 요 그림을 한번 보니까 자, fixed mindset. 요게 바로 이제 고정 마인드셋이죠. 만약에 이제 똑똑하다라는 칭찬을 받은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 똑똑하다라는 거에 젖어가지고 성장을 안 한다라는 겁니다. 네, 근데 반대로 너는 정말 열심히 하는 친구구나. 열심히 하니까 잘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과정에 대한 거, 노력에 대한 칭찬을 받은 사람은 성장 마인드셋을 가져서 아, 내가 더 열심히 할 수 있겠구나. 네, 더 이렇게 향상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지. 알겠죠? 요게 이제 전체적인 내용의 끝이었고 정말 내용이 깔끔하게 정리가 다 됐죠. 네, 이제 본문을 보면은 조금 쉬워요. 오케이. 자, 내용 정리가 이렇게 확실하게 돼 있으면 본문이 수월하다. 자, 밑에 지문 해석 빠르게 한번 해줄 테니까 잘 들으세요. 선생님 거 듣고 나면은 아, 이런 거구나. 어떤 포인트구나. 바로 나올 겁니다. 자, 첫 번째. 자, 스탠퍼드 심리학 교수님입니다. 네, 이 사람이요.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자, is 이렇게 다 묶을게요. Recognized 뭐예요? 우리 널리 알려진이겠죠? 널리 알려진 선구자입니다. 자, internationally 하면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진 선구자인데, 자, 뭐로 널리 알려진 거냐면 concept, 어떤 개념이죠. 자, growth mindset, 말 그대로 성장 mindset 개념의 선구자로 널리 알려진 사람입니다. 그냥 요런 사람이 있구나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 As a way, 어떤 방식으로서 to continually grow, 자, 계속 지속적으로 뭐 하는 거요? 성장하는 거겠죠. to부정사 이렇게 꾸며주는 거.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어떤 방법의 하나로서 우리가 성장 mindset의 선구자인 사람이 누구다? 너 이 교수님이다라는 거죠. 우리가 뭐 성장하고 또는 배우고, 자, 그다음에 뭐 합니까? 우리가 persevere 하면은 인내하는 겁니다. 어떤 거? 우리의 노력 안에서라는 거겠죠. 네, 그래서 어쨌든 이런 유명한 사람이 있다 정도만 이해하면 돼. 시험 문제 나올 건 없었고, 알겠지? 첫 문장에 이런 거는 시험 문제 나오기가 어려워요. 맞죠? 네, 그냥 이런 사람이 있었다니까. 자, 그다음에 밑에 내려가서 자, 이 사람은요, 교수님은 자, found that, 네, 발견했습니다. that 이하에 대해서 자, 어떤 걸 발견했냐면 kids, 네, 여기 뒤에서 우리가 that 이하 다음에 문장이 또 나오죠. 주어. 어떤 아이들인데 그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이냐면 뒤에서 꾸며줍니다. 요렇게 어디까지 요렇게 꾸며주는 거야. Who are told, 들었는데 they are smart, 그들은 똑똑하다라고 들은 아이들 얘기하는 거예요. 네, 요 아이들이 실제로 underperform이니까 perform 수행하다, under이니까 제대로 수행을 잘 못했다는 거겠죠. In future task, 미래에 뭐 자기 업무에 있어가지고 오히려 이제 수행을 잘 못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뭐 함으로써 by ing 나왔으니까 무엇 무엇 함으로써 무엇 무엇 하면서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죠. By choosing, 선택하는데 뭐를 선택했냐면 easier task, 그러니까 더 쉬운 업무들만 택하는 거죠. 자, 뭐 하기 위해서? 피하기 위해서, 피하기 위해서. 자, 뭐를 피하는 거야? To avoid. 예, 우리가 뒤에 증거입니다. 자, 증거인데 어떤 증거냐? That they are not smart. 그들이 똑똑하지 않다라는 증거를 피하기 위해서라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which 뒤에서 꾸며줍니다. 자, 이러한 것을 이 드웩이요 부르는데 뭐라고 부르냐면 우리 having a fixed mindset. 네, 이것을 뭐라고 부릅니다. 목적어 빠진 거고요. 뒤에 이제 목적격 보어입니다. 이런 식으로 fixed mindset을 가졌다. 그러니까 고정 mindset을 가졌다라고 부릅니다라는 거죠. 요 내용을 우리가 이해를 잘해야 되는데 참고로 얘기하자면 우리가 수능이랑 모의고사에서 굉장히 많이 남았던 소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글을 많이 읽어보는 게 이만큼 되게 중요한 게 배경 지식을 많이 알고 있으면 알수록 훨씬 더 글이 쉽게 읽혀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만약에 항상 똑똑하다라는 칭찬을 받았어요. 뭐 이런 학생이 있다고 해볼게. 여기다 그림을 그려줄게 내가. 오 해가지고 얘가 지금 너 천재구나. 너 진짜 똑똑하다라고 이제 칭찬을 받은 거야. 그럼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지금 계속해서 칭찬을 뭘로 받은 거야? 똑똑하다, 천재구나 이렇게 받은 거야. 계속 천재이고 싶어요. 그리고 똑똑하고 싶어요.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어떤 어려운 어떤 일을 맡았을 때 안 한다는 거예요. 왜? 자기가 못하니까 아, 내가 이걸 못하면 천재라는 소리를 못 듣겠지? 똑똑하다는 소리를 못 듣겠지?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런 어려운 걸 다 피해 간다는 거야. 알겠죠? 이게 실제로 심리학에서 그리고 아이들 교육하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야. 알겠지? 자, 그래서 혹시나 내가 계속 천재다, 똑똑하다라는 칭찬을 받는다면 좀 경계할 필요가 있다. 네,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요런 게 나왔고 우리 단어 정리만 좀 해보면 underperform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별표. 네, 어휘 암기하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choosing easier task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 by부터 해가지고 여기까지 묶을게요. 자, 쉬운 업무만을 선택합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빈칸입니다. 알겠죠? 네, 빈칸. 자, 그리고 that 다음에 나와 있는 that, 아, that 다음에 that이 아니지. evidence 다음에 나오는 that. 요 that은 어떤 거냐면 동격입니다. 동격 that. 동격 that. 동격 that은 일반적인 관계대명사랑 다른 게 뒷문장 구조가 좀 다르죠. 네, 그래서 얘는 뒷문장 구조가 뭐하다? 무조건 완전하게 나와요. 그래서 얘가 이제 주어, 그다음에 동사, 보어. 그들이 똑똑하지 않다는 증거를 피하고 싶어 하는 거잖아. 그래서 요 부분은 내가 좀 명확하게 알고 암기하고 있어야 돼요. 왜? 동격이 나오면 여러분들 헷갈리기 때문에. 자, 요거를 우리 그냥 관계대명사 which로 바꿔서 쓸 수가 있다, 없다? 없다. 물론 해석은 비슷하게 되지만 바꾸면 안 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콤마 찍고 which 나와 있는 요건 뭡니까? 우리 계속적 용법이죠. 네, 요것도 이제 사실 그냥 관계 대명사라고 얘기하는데 뒤에 목적어가 빠져 있는. 자, 어쨌든 뭐 그거를 물어보진 않고 요거는 that으로 바꿔 쓸 수가 있다, 없다? 또 없다가 나와요. 네, 요거까지 적어보세요. <clears throat> 물이 없네. 자, 그래서 바로 진행합니다. 자, 요 정도가 이제 별표야. 별표. 자, 그다음 밑에 내려갈게. 자, 내려가서 in contrast. 요게 이제 이미 순서 문제 나왔던 거기 때문에 순서는 좀 가볍게 볼게요. 여기. 반면에 이 사람은 발견했습니다. 자, 뭐를 발견했냐면, 자, kids, 어린 아이들이죠. 자, 어떤 아이들? 자, 이 아이들은 칭찬을 받았습니다. Not for, not for, not, 그 다음에 A, but B. A가 아니라 B죠. For their smarts. 그들의 똑똑함으로 칭찬받은 아이들이 아니라 for their effort. 야, 그들의 노력으로 칭찬을 받은 이 아이들 얘기하는 거죠. 네, 요렇게 꾸며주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 이제 여기서 문장의 주어고요. 요렇게. 자, 그 다음에 뒤에 요 부분이 우리가 동사죠. 이런 아이들은 develop. 뭐 했다? 그래서 이제 주어가 kids고요. 여기서 네, 이게 이제 동사죠. 요렇게. 자, 어쨌든 얘들은 어떤 애들이냐면 이 똑똑함으로 칭찬받은 애들이 아니고 네, 노력으로 칭찬받은 애들 얘기하는 거야. 네, 요 아이들을 발달시킵니다. 어떤 걸 발달시키냐면 뒤에 있는 요 부분을 발달시키는 거죠. 우리가 요렇게 여기가 전부 다 목적어 부분인데 이 교수님이 calls 부르는데 뭐라고 부르는 것? 성장 mindset이라고 부르는 것을 발달시킨대요. 요렇게. 알겠지? 자, 그래서 요 방금 나왔었던 요 부분 있지? 우리가 kids부터 해서 여기까지는 묶어서 서술형으로 나오기 꽤 괜찮은 문장이네. 나온다라고 적어 놓읍시다. 알겠죠? 우리가 중요한 문장이니까 우리 별표를 하나 더 칠게요. 요렇게.
그래서 내용적인 거를 점검해 보면 똑똑함을 칭찬받은 애들이 아니고 얘들은 어떤 애들? 너희 노력을 많이 했구나. 넌 노력을 잘하는구나 라고 칭찬을 받은 애들이 얘기하는 거야. 얘들은 이제 점점 더 성장 mindset을 가진다는 거지. 요건 이제 당연한 이유가 어떤 거야? 너 항상 열심히 잘하는구나. 열심히 잘하니까 뭔가 잘 되는구나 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더 열심히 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 더 열심히 한다는 거야. 알겠지? 여기서 이제 문장 구조 중요한 부분을 체크를 해볼게. 자, 뒤에 보면은 what 명사절. 자, 우리가 목적어 자리에 what 명사절 나와 있어요. 자, 요거는 우리가 절대로 that으로 바꿔서 쓸 수가 없다. 네, 요렇게 체크해 놓으시고, 자, 이거는 이제 what은 명사절일 때 뒷문장 구조가 뭐 해야 돼? 우리가 불완전해야 됩니다. 무조건. 네, that 같은 경우에는 뒷문장 구조가 명사절일 때 완전해야 돼. 알겠지? 자, 그 뒷문장을 한번 보면은 선생님 완전한 것 같은데요. 좀 조심해야 돼. 우리가 주어가 나와 있고요. 여기 우리가 동사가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뭐뭐라고 부르다 해가지고 목적격 보어가 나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사이에 사실 목적 원래 있어야 되는 건데 빠져 있는 거야. 근데 요런 건 헷갈리는 게 주어, 동사, 목적어네요 해가지고 완전한 문장으로 잘못 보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오형식을 제대로 학습을 안 했던 경우에는. 알겠지? 자, 그래서 요거는 좀 조심하고 암기해 놓고 있어야 돼. 내신이니까 그나마 다행이죠. 네, 수능에선 더 힘들겠지. 요런 게. 자, 그 다음 밑에 내려와서 they learned that. 자, 그들은요 배웁니다. that 이하에 대해서 그들의 노력이요. 자, 그들의 노력이라고 하는 거죠. 자, 이것이 is 무엇 무엇이다. What led to their success. 그들의 성공으로 이르게 만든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요렇게. 자, 요렇게 우리가 묶어주시고, 자, 그리고 만약에 그들이요, 자, continue to try, 계속해서 노력을 한다면 또는 시도한다면 over time, 우리가 이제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they will improve, 그들은 향상시키고 그 다음에 성취할 것이다. 많은 것들을 성취할 것이다 라고 배우게 된다는 거죠. 알겠지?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도 마찬가지 learn that, 여기 명사절 that이기 때문에 what으로 바꾸시면 안 됩니다. 알겠지? 자, 그리고 여기서는 마찬가지 what이 나왔는데 요거는 또 <laughs> that으로 바꾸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여기 뒤에 what 뒤에는 주어가 빠져 있는 거고 이 that절 안에는 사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삼형식 문장으로 완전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 정도의 느낌은 사실상 방금 설명한 거는 이미 구문 어법이 어느 정도 돼 있는 학생들 이 소화가 가능하고 만약에 안 돼 있으면 암기하셔야죠. 알겠지? 네, 암기하자. 다음 내신 때는 요런 거 암기하지 말고 당연히 원리상으로 알고 넘어가자. 지금 1등급 친구들, 2등급 친구 정도 되는 친구들을 딱 들었을 때 뭐 당연한 거지 라고 생각을 하지만 한 3, 4등급, 5등급 내려갈수록 무슨 외계어지? 예, 그럼 암기해야 돼요, 일단. 네, 그리고 방학 때 구문을 끝내셔야 됩니다. 자, 그다음 밑에 내려가서 자, this kid. 자, 이 아이들은, 자, 이러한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이에요? 노력을 칭찬받은 아이들, 성장 mindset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자, 이 사람들은 end up taking이라고 나와 있는데 요거 이제 위에 구문 좀 중요하니까 적어줄게. 자, end가 나오고 up이 나오고 뒤에 항상 ing가 이렇게 나와. 이 동명사 우리 관형어구 파트에 나오는 건데 이게 뜻이 뭐냐면 결국 뭐다? V 하게 되다라고 해석해야 돼. 일단 제일 중요한 건 해석이야. 알겠지? end가 뭐냐면 끝이잖아. 끝내 결국에 어떻게 되다라는 거야. 예, 요렇게 이제 머릿속에 기억을 하시고 이제 이게 시험 문제 나오면 요 자리가 이제 ing라고 하는 사실이 굉장히 중요해요. 알겠지? 자, 그래서 시험 문제 만약에 우리가 to부정사를 이렇게 적어 놓는다. 종종 적어 놓는데 돼, 안 돼? 안 된다. 요 정도. 알겠지? 자, 그러면 이러한 아이들은 결국에 taking on, 우리가 어떤 과제를 떠맡는다 할 때 take on이라고 합니다. Tougher things, tougher, tough하다 할 때 그 tough예요. 더 어려운이라는 거겠죠. 여기서는 이제 좀 더 어려운이라고 해서 예, difficult랑 같은 의미야. 알겠죠? 좀 더 어려운 것을 떠맡게 되고 그 다음엔 feel better, 더 만족하게 됩니다. About themselves, 그들 스스로에게. 자, 그 다음에 뒤에 맨 마지막에 중요한 내용을 얘기합니다. Emphasizing effort, 뭐를 강조하는 거? 노력을 강조하는 것은요, 줄 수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뭐를 줄 수 있어요? A variable, 네, 어떤 변수를 제공하는데 that they can control. 자, 그들이 이 컨트롤할 수 있는 변수를 줍니다. 라고 누가 이 사람이 설명했습니다. 맨 마지막 문장이 너무너무 중요해서 별표를 3개를 치고 어떤 거? 요거는 빈칸으로 나와도 네, 당장 나와도 이상하지 않고 자, 그 다음에 서술형으로 나와도 당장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 네, 요런 걸 보통 우리가 혼자 공부하면 대충 공부해서 그냥 맞을 수 있겠네 하고 넘어가겠지만 네, 제이콥이 강의를 하는 한 대충 넘어가지 않는다. 마지막 문장 요거 우리가 함축적 의미 추론 문제로도 나올 수 있습니다. 함의추라고 할게요. 함의추. 이게 무슨 내용인지 이해하고 넘어가야 돼. 자, 노력 강조는 아이가 스스로 컨트롤, 조절할 수 있는 변수를 제공한다라는 게 뭐냐면 우리 노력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여기서 대조점에 뭐가 있는 거야? 넌 똑똑해 라고 하는 게 있어. 이 똑똑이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스스로 컨트롤이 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하죠. 당연히. 네. 근데 우리가 노력이라고 하는 파트는 내가 스스로 뭐가 가능해? 이게 조절할 수 있다고 봐요. 맞지? 자, 그래서 얘를 우리가 조절할 수 있는 변수로 보는 거죠. 변수. 예. 똑똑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조절할 수 없는 변수가 아니라 상수라고 하죠. 우리가 수학에서는. 아, 똑똑한 거는 내가 컨트롤 안 돼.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지금 고정 mindset을 가지고 뭔가 바뀔 수 없어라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한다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 필자는 뭐가 좋다라고 보는 거야? 위에 이게 좋다라고 보는 거죠. 우리가 플러스 이런 식으로 묶어줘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게 너무 중요했고 우리가 빈칸, 서술형, 함의추로 다 나올 수 있다. 오케이. 자, 위에 올라가서 제목만 봐줄게.
자, 노력 강조가 결국에 뭐를 만든다? 성장 마인드셋을 만듭니다 라고 하는 거 우리가 별표입니다. 알겠지? 자, 그리고 아까 이제 3번 내용이었죠? 자, 요것도 별표 치세요. 네. 노력 강조는 아이가 통제할 수 있는 변수를 제공해서 자신감과 성취감을 높인다라고 하는 게 제일 중요한 내용이었습니다. 알겠죠? 자, 요게 우리 37번의 내용이었습니다. 화이팅!